네, 글로벌 핫 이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우리 이민우 전문가님 나와 계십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전문가님 오늘도 일주일 만에 또 이렇게 찾아뵀는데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이제 뭐 봄꽃이 만발하는 이제 좋은 계절이 됐더라고요.
그렇죠.
예, 투자에도 그 이제 이번 주 투자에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글로벌 핫 이슈 앞서 외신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세 가지 기사였습니다. 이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이야기인데 프랑스 대선이 왜 글로벌 시장에 이렇게 이슈를 조금 받는 게 있을까요? 영향 같은 게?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이제 프랑스는 오 년 중임제를 하고 있잖아요.
음.
이제 두 번 할 수 있는데 마크롱 대통령은 이제 기본적으로 그 좌파 정치인이면서도 지금까지는 이제 우파 정치의 어떤 그 정책들을 좀 펴왔는데 지금 상대인 그 르펜 그 후보자는 어, 전형적인 그 극우 보수주의자입니다.
음. 네. 음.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아마 거기서 오는 큰 차이가 있을 것 같고 또 지금 전쟁이라는 상황 속에서 그 르펜이 지금까지 보이던 행보는 극우와 어떤 권위주의는 굉장히 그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는데 이 르펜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그 푸틴과 굉장히 가까운 관계 같은 걸 많이 보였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르펜이 예전보다 지금 더 주목받는 부분이 또 있고 그 앵커님 브렉시트 아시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예, 영국이 이유에서 탈퇴한 브렉시트가 있었는데 르펜이 당선이 되면 프렉시트라는 게 이럴 수도 있다.
음. 그렇죠. 음. 음, 프렉시트요.
이런 그 전망, 예, 프렉시트.
어.
그러니까 이유에서 프랑스가 나가는 거죠. 예, 그런 것도 이제 좀 감안을 해볼 수가 있다.
아. 네네네. 네.
그것도 뭐 지금은 좀 잠잠해졌지만 그런 걸 이제 기조로 삼아서 지금 뭐 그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데 프랑스가 이유에 속해서 불이익을 당할 수는 없다.
음.
뭐 이런 어떤 공약 같은 게 있고요.
네.
또 하나 이 극우, 극우 어떤 성향 때문에 뭐 이제 그 경제에 있어서는 감세 조치라는 것 때문에 인기가 좀 그 마크롱 대통령보다 있고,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떤 국가 재정을 위해서 연금 개혁을 통해서 연금을 좀 낮춘다든가 세금을 올린다든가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그 이제 어떤 차별성을 없애는 그런 정책을 많이 폈는데, 르펜 같은 경우는 뭐 당선이 되면 이 프랑스에 많이 오게 된 이 이제 아프리카계 이민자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어, 네네.
예, 거기 특히 아프리카에서 왔으면 아랍계 이민자들이 많을 텐데 공공장소에서 히잡 쓰면 벌금 매기겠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그 포퓰리즘 같은 그런 극우 정치적 그 공약을 많이 내세웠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마크롱 대통령이 인기가 워낙 없습니다.
음. 아. 네. 음.
예, 마크롱 대통령이 워낙 인기가 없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것과 함께 지금 전쟁이 그 이런 분위기와 편승해서 르펜이 좀 주목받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일, 일, 이 퍼센트 맨 마지막 그 여론조사에서는 뭐 마크롱 대통령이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앞섰었는데 지금 과반수를 넘지 못하면 다시 결선 투표를 하게 돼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음. 네. 아.
결선 투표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그렇게 된다 그러면 뭐, 뭐 이제 르펜이 했던 공약들이 다시 좀 주목을 받겠지만 그래도 어 마크롱 대통령이 중는 그 다시 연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그쵸. 음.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이제 러시아 사태까지 맞물려 있는 우리 프랑스 이 그 대선 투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푸틴한테 전범 혐의를 씌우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이게 푸틴을 저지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이런 기사입니다.
아, 그렇죠.
네.
이게 뭐 푸틴의 재산 같은 게 지금 뭐 재산 뭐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아, 아, 아니요.
없으시죠?
네, 네.
예, 푸틴이 그 재산이 알고 있는 게 없, 없을 만큼 푸틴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별로 없는데, 그 이제 앵커님 알고 계시기에 전 세계 부자 뭐 한 두세 명 정도 꼽는다면,
음. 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어, 네.
예, 네, 빌 게이츠, 네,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
뭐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 예, 그런 그런 사람도 있겠죠.
음, 음. 네, 네, 네.
예, 세계적 창업자, 기업가들.
음.
근데 일론 머스크가 작년에 일 등을 했어요. 이백육십조 정도로 재산이 늘어서 팔십조 정도 재산이 늘었거든요.
어, 네. 음, 음. 음, 네, 네.
팔십조 정도 원 정도 재산이 늘었는데 일론 머스크한테 인터뷰를 했죠.
음.
어, 어, 당신 어떻게 생각하냐? 일론 머스크 당신 전 세계 일 등 부자가 됐는데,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대답하길 아니다.
음. 음.
나는 일 등이 아니다.
음.
푸틴이 나보다 돈이 더 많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네.
예, 그 얘기는 그 푸틴은 지금 뭐 공식적으로는 뭐 그 모스크바의 삼십 평짜리 아파트 하나 일억 이천만 원 정도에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의 연봉을 받는 걸로 알고 있지만 사실 숨겨진 자산이 훨씬 더 많다.
아. 어. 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근데 그렇다 보면 이제 푸틴은 자기 자산도 남의 명의로 하면서도 그런 관리가 되고 있는데, 그런 푸틴을 전범 혐의로 재판소에 세운다?
음. 네. 음.
그건 가능할까?
그죠.
예, 그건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건 어떤 서방 세계의 여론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이, 그 어떤 자원이나 이런 뭐 에너지나 뭐 식량 수급이나 이런 면에서 굉장히 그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강하게 그 잘라내는 부분은 상당히 좀 무리가 있고 아무래도 여론적인 측면에서 푸틴에게 어떤 압박을 가하는 측면으로 뭐 전범 재판소에 세운다.
음. 음. 네.
또 뭐 그 자녀들을 뭐 어떻게 보면 제재 명단에 올른다 이런 측면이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근데 실질적으로는 어 푸틴에 대한 개인적 제재가 실질적으로 효과를 좀 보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맞아요.
뭐 지금 러시아가 지금 전쟁에서 이기고 있을까요?
네.
지고 있을까요, 지금?
여론적으로는 진 느낌이 조금 있죠.
예, 그렇죠.
음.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러시아가 전쟁에서 지고 있는 그런 양상인데 그렇다 보니까 그 이런 부분을 심리적으로 계속 이용하는 게 아닐까 싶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이런 그 푸틴에 대한 전범 논의는 어 그 이제 국제사회가 할 수 있는 그 어떤 최대한의 그 이제 마지노선에 도달했다.
음. 그렇죠. 심리, 네.
사실 뭐 러시아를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경제 시스템에서 제외한다는 거는 너무나 힘든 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던 걸로 봐서는 그냥 이런 얘기들이 계속 오가고 있다 이런 거고, 또 푸틴이 안 했다 그러면 그거를 증거를 찾는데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건 좀 어려운 얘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역사적으로 이 재판에 세워져서 죄가 씌워지는 국제 원수는 단 한 명도 없었던 이런, 어, 이런 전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이번 푸틴 또 전범 혐의만으로는 조금 이 압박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서방의 경제적인 압박이나 이런 뭐 정치적인 압박이 있어야지만 이번 사태가 조금이나마 좀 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 관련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일론 머스크가 이 리튬 가격이 좀 터무니없이 치솟은 거에 두고 이제 직접 리튬 사업에 뛰어들어야 되겠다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그런 이유를 이야기를 한 가장 큰 이유는 지금 뭐 일론 머스크가 이제 중국에서 판매되는 자동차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의 그 이 전기차의 그 배터리는 삼 그 삼원계 배터리를 쓰거든요. 뭐 그 리튬 이온, 그 리튬 이온계 그러니까 이제 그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쓰는 거죠.
음.
뭐 그냥 그 이제 철이나 망간을 사용하는 그런 것뿐만 아니고 이제 리튬이라는 핵심 요소가 좀 들어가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그 이제 그 테슬라가 원하는 그런 수준의 그 이제 공급량을 맞추지 못하는 거죠.
음.
기본적으로 테슬라가 바라는 건 올해 이백만 대까지 판매를 늘리는 건데 지금 뭐 상해가 셧다운 됐으니까 그거는 좀 어렵다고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그 받아야 되는 그 배터리 공급 물량 이거 배터리 업체로부터는 받는 거 불가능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실제로 그 이 전기차 업체가 그러니까 배터리 가격이 올라가게 됐을 때 배터리 가격이 올라갔을 때 배터리 가격을 부담하는 것은 배터리 가격이 원가가 부담하는 것은 배터리 업체가 그 올라간 원가를 부담하는 게 아니고 자동차 업체가 그걸 부담하게 됩니다.
네. 음. 어.
그렇게 된다 그러면 배터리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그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자동차 업계의 수익은 떨어지겠죠.
그쵸.
예, 그렇다 보니까 그 수익이 굉장히 높은 그 테슬라 같은 입장에서는 지금 뭐 그거를 이제 포기할 수도 없고 또 하나 공급량을 맞추지도 못하니까 직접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작년에 재산이 팔십 조가 늘어난 어, 테슬라가 얼마 전에 삼 조 정도를 주고 트위터를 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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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네. 네, 네.
예, 테슬라 입장에서는 충분히 니켈 광산을 뭐 개발하는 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음.
근데 예, 근데 실제 테슬라 같은 그 이제 제조업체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체가 광산업에 투자할지는 좀 미지수입니다.
네.
요거는 어, 테슬라가 하도 이렇게 벌려놓은 말이 많기 때문에 어, 립 서비스로 봐야 되고요. 테슬라 그 니켈 가격이 지금 아주 단기간 내에 두 배 이상, 세 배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그 가격이 올라온 것 위에도 수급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그냥 한 얘기일 수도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광산업에 참여하는지는, 그리고 광산 이제 이 이제 광산업에 참여하고 재련업에 참여하는지 그리고 수송망에 본인이 <laughs> 개입하는지까지는 한번 봐야 됩니다.
네. 음. 네.
근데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이 말 자체로도 니켈 가격에 영향을 줄, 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궁금해지는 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기업이 새로운 사업에 좀 손을 댄다 이러면 조금 안 좋은 시선들이 있는데 왜 일론 머스크 또 테슬라 쪽이 이런 일을 새롭게 시작한다 하면 왜 여론이 조금 긍정적으로 흘러가는 분위기일까요?
아, 이게 <clears throat> 뭐 우리나라가 이제 뭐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가 모든 것에 이제 신사업을 투자한다 그러면 좋지 않게 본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쌍방울이 뭐 쌍용차를 인수한다 그러면 좋지 않게 보, 보겠죠.
네. 음. 음.
왜냐, 당연히 쌍, 그 쌍용차 같은 경우는 누가 돼도 마이너스가 나게 되니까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일관 산업, 이제 산업의 어떤 수직 계열화 측면에서는 테슬라가 자기가 뭐 현대자동차가 현대제철을 세워서 현대차에 들어가는 강판을 현대제철로 받, 받아 그 가져온다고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가 있는 것처럼 테슬라도 뭐 자기 자, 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배터리 원자재를 가져오겠다 하면 긍정적인 요소로 보는 거죠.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이제 유관된 산업이기 때문에 그렇고, 산업이 안 돼서 사업이 안 돼서 이제 문어발식으로 확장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이제 유관 사업에 뛰어드는 일론 머스크다 보니까 이런 긍정적인 시선이 더욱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난 장 글로벌 좀 증시 마감 시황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상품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티아이, 브렌트유, 뭐 국제 금 가격까지 모두 오른 상황인데 어떤 상황일까요, 이게?
네. 이게 뭐 조, 그 지금 오른 상황이 이제 소폭 오른 거죠.
네.
지금 뭐 구십팔 불, 예, 백이 불, 그리고 이제 그 이제 그 뭐 배럴당 구십팔 불, 백이 불, 그리고 국제 금가격은 트로이온스당 천구백사십오 달러까지 올라왔는데 이게 아주 소폭 그 조정이 된 가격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 그 더블유티아이도 백이십 불이 넘고 브렌트유도 백삼십 불이 넘었었는데 이게 이렇게 조정된 가장 큰 요인은 뭐 아주 강력한 요인이죠.
음. 네. 음.
그 예, 비축유 방출이라는 게 가장 큰 요인일 수 있고요.
비축유. 어. 네.
그 미국이 하루에 그 전략 비축유 방출하기로 한 양이 육 개월 동안 어, 하루에 백, 그 백만 배럴을 이제 방출하기로 했어요.
음, 음. 그렇죠.
백만 배럴 방출하기로 했는데 육 개월 동안 엄청난 양이죠. 이제 패권국의 힘이 거기서 느껴지는데 하루에 백만 배럴을 방출한다라면 그 백만 배럴이 어느 정도 양이면 우리나라가 하루에 쓰는 양이 백만 배럴입니다.
네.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top ten, top five 정도로 지금 원유 소비가 굉장히 많은 나라인데 이 정도 나라의 원유 소비만큼을 이제 푼다는 거죠.
네네. 음.
그리고 또 그 오펙 플러스에서 그 오펙에서 뭐 하루에 사십만 배럴 이상을 추가 증산하기로 했는데 이건 약간 그 뭐 생색내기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그 이제 팬데믹 전에 그 이제 오백팔십만 배럴을 감축했거든요.
음.
그때 대비해서. 그러니까 사십만 배럴씩 뭐 증산하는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없겠지만 이 전략 비축유 방출이라는 거, 뭐 전략 비축유는 그 아이이에이 통제 아이이에이와 협의해서 미국만 나오는 건 아니고 우리나라도 풀고 뭐 일본도 풀고 그랬습니다.
네. 음.
그렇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뭐 이 영향이 심리적인 거에 상당히 영향을 또 미쳤고요.
그쵸.
예, 또 두 번째는 이 그 스텔스 오미크론이라는 게 유럽과 미국에 재확산되면서 원유 소비가 약간 좀 더 그 위축되지 않았나 이런 영향이 좀 더 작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비축유 방출과 관련해서 어, 현재 우리 그 브렌트유나 뭐 더블유티아이 이렇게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좀 이슈 중에 좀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달 이후에 최저를 기록했는데요.
네. 네.
이제 십육만 육천 건이라는 거는 그때보다 이제 인구가 많이 늘어났고, 뭐 인구가 많이 늘어났고 또 그 인구가 늘어나고 뭐 경제 규모가 커진 거에 비해서 그만큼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그때보다 적어졌다는 거는 완전 고용 상태를 넘어서 이상적 고용 상태가 되는데, 지금 뭐 미국에서 이제 어 뭐 이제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혹시 그런 거 들어보셨어요?
그쵸. 네네.
Great Retirement, Great Resignation.
아니요.
예, 이제 돈 많이 벌어갖고 코로나 때 유동성이 많이 풀려서 돈 많이 벌어서 투자해서 아주 조기에 은퇴하는 거죠.
네. 음, 어떤 거죠? 아, 어. 어.
삼, 사십 대 young and rich로 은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이 그 많이 이제 그 빠져나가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사람을 못 구해서 그래서 이제 이 정도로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십육만 건까지 내려오게 됐습니다.
아. 네네. 음. 음. 어.
근데 뭐 물론 뭐 young and rich가 돼서 이런 거 청구하지 않고 이제 크루즈 타는 거 생각만 하고 여행 가면 좋겠지만 일단 노용 그 이 노동시장이 굉장히 뜨겁게 가열되고 있다는 거, 이것만 가지고도 연준은 이제 경기 호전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그쵸. 네. 음.
이 연준에 대한 그 연준이 이런 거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연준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인 의사를 밝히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그쵸.
그렇다 보니까 뭐 그 이제 브레이너드 그 이제 지금 연준 부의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사람이었는데 이러, 이렇게는 되지 않는다.
음. 네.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인 금리 인상, 그리고 공, 그 매우 빠른 속도의 금리 인상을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 보니까 시중금리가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됐어요.
네. 네.
시중금리라고 한다 그러면 뭐 보통 우리가 이제 시중금리를 기준을 십 년물 국채금리를 기준을 두고 이 년물 국채금리는 이제 이, 이 이제 연준의 어, 그 정책금리를 따라간다고 하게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냐면 이 팬데믹 이전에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음.
그림이 준비가 되면 차트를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지금 예전 수준 이제 팬데믹 때는 이제 십 년물 같은 경우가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곧 삼 퍼센트를 앞두고 있는 수준입니다.
음.
지금 보이게 되는 게 이제 어, 이 년물인데요.
네. 음.
단기물입니다.
네.
단기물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낮았을 때가 이제 영 점 이 퍼센트대였다가 지금 급격하게 올라서 이 점 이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죠.
네. 오. 네네.
전형적인 U자 그래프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삼 년 단위니까 지금 이제 맨 왼편에 있는 그 차트는 이제 팬데믹 직전입니다.
음. 네. 네.
근데 팬데믹 직전으로 올라오게 되는데 이게 올해 한 달 동안에 올라온 상황이니까 얼마나 단기에 이제 금리가 상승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그쵸. 네.
이게 이제 이 년물인데 보통 이제 단기보다 이제 장기물이 더 금리가 높아야 되는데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이 점 칠 퍼센트대를 가지고 있으니까 장기물과 단기물의 차이가 별로 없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네.
이제 보통 여기 이걸 가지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단기물과 장기물의 차이가 없게 되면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고용시장의 어떤 이런 상황을 봤을 때는 이 단기물, 그 장기물의 어떤 그 이 평평한 어떤 금리 차이보다는 실물 경기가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어떤 경기 우려는 지금 당장은 없는 것 같고 일단 경기를 그 나타내는 이 고용 지표는 굉장히 좋고 지금 앞으로 나타날 금리 상승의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어 이제 신용이나 뭐 아니면 대출 가지고 계신 분들 노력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삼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이제 미 연준이 이제 공격적인 양적 긴축 공식화하면서 우리 시장을 조금 흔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대형 기술주 실적 시즌을 좀 앞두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들어볼게요.
어떻게 보냐, 보냐고요?
네.
그게 좀 걱-, 걱정입니다.
네.
대형 기술주 실적이 삼, 사분기는 좋았는데 사, 사분기 뭐 이때까지의 실적의 어떤 개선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일반적으로는 지금까지 그 구분 없이 다 좋았었는데 그게 섹터별로 차이가 좀 많이 나게 되는 그런 걸 좀 보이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보이는 것 중에 이제 금융주에서의 실적이 상당히 그 이제 빠지게 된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오, 네.
이게 어떤 부분이 좀 많이 빠지게 됐냐면 이제 대형 은행주의 실적이 전분기 대비해서 그 특히 이피에스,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 부분이 상당히 좀 줄어든 측면이 좀 있어요.
음.
근데 다행히 뭐 에너지 투자하셨던 부분 분들은 뭐 그 이제 기대를 좀 하셔도 되는데 에너지 부분 같은 경우는 전분기 대비해서 거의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거든요.
음. 어, 네.
분기 단위로.
음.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뭐 다-, 다른 부분, 전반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소폭씩 상승을 한 부분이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원자재랑 그리고 부동산 부분이 좀 많이 상승을 좀 한 측면이 있고, 그리고 헬스케어나 지금까지 많이 관심을 가졌던 헬스케어 부분도 약간 좀 상승을 하고 그런 측면이 있는데, 이제 기대를 모았던 그 소비자 부분, 소비재 부분, 예, 그런 부분은 소폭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닝 시즌이 도래했을 때 어닝 시즌으로 인해서 뭐 주가가 이제 견인된다든가 그런 거는 예전만큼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 오히려 충격을 좀, 좀 덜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번 주에 뭐 나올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 그 이월 달에 칠 점 팔 퍼센트, 뭐 삼월 달에 이제 칠 점 구 퍼센트, 근데 이번 달에 나올 삼월 달은 피크 아웃을 삼월 달에 한다고 했는데 팔 점 이 퍼센트 예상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크게 이제 물가 상승이 뭐 이것도 몇십만 년 만에 최고라고 나올 텐데 어닝 시즌에서 아주 뚜렷할 만한 그 뭐 빅세븐 뭐 이제 뭐 이런 그 이제 그 빅테크주들이 좋은 실적을 기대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지 못하고 대형 은행주가 실적이 그냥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팔 점 이를 뛰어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된다면 그 영향은 단기적으로 시장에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자, 그런데 이제 그 연준의 분명한 신호를 좀 받으면서 불확실성이 조금 해소됐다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위드 코로나에 조금 접어드는 이런 시즌이 됐는데요.
네, 예. 네, 네.
이러면서 이 노동시장과 또 소비시장 양쪽 다 활성화가 조금 보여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아, 그렇죠. 그게 단기적, 그러니까 이게 길게 봤을 때는 뭐 시장 전체로 봤을 때 기업 실적은 상당히 나빠, 그러니까 기업 실적은 예상보다 그걸 아웃퍼폼하는 거는 기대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노, 노동시장이 상당히 그 이제 뜨겁고 활성화됐기 때문에 이제 소득이 늘어나고 있는 측면이 있어서 그렇다 보니까 소비 시장은 아무래도 어 계속 유지가 좀 될 것 같고 소비재 부분, 뭐 먹고 마시고 놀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매출은 그대로 유지가 좀 될 것 같고 말씀하신 또 with 코로나 부분에서의 그 어떤 그런 부분들은 뭐 시간 지연이 있을 뿐이지 그런 부분의 어떤 매출이나 영업 개선 같은 경우는 뭐 다음 분기나 이번 분기에서부터 다음 분기로 넘어가는 측면에서 어 어떤 기업 개선, 그 영업 개선의 실적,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보이고 있는 측면이 있어요.
음. 네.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신경 쓰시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위드 코로나에 따른 경제 활동이 조금 활발해질 것 같은데요. 근데 금리 인상에 대한 좀 시장이 받는 충격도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만약에 그 금리 인상에 대한 그 충격이라는 게 예상치 못한 금리 인상이 급격하게 온다면 굉장히 큰 충격이 될 텐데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될 거라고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는 건 어, 때릴 테니까 어, 기다려 이렇게 어, 이제 알려주고 있는 거니까 그게 무슨 일이 벌어날, 벌어질지 알고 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시장한테는 이제 불확실성이 아니고 확정된 위험이기 때문에 시장은 그거에 대한 준비를 좀 하겠죠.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 네. 그쵸.
심리적으로 눌릴 수는 있어도 그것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뭐 어떤 시장의 분위기가 주저앉거나 그런 영향은 별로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네. 네.
대신 성장이나 예전 같은 반등 그런 것들은 좀 제한적일 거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상에 따라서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어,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위드 코로나 상황이 좀 직면을 하게 되면 수혜를 받는 좀 섹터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with 코로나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데, 그대로 뭐 이제 밖으로 나니, 나가시니까 이제 뭐 화장 많이 하시고 옷도 많이 갈아입고 그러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소비자 업종에 있어서 예, 실적 개선이 좀 기, 기대가 되고 그 부분에 대한 투자를 신경 좀 써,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그 부분이 많이 반영이 좀 된 측면이 있고요.
음. 네. 네네. 음.
지금 낙폭과대된 부분이 있어요. 빅테크에 있어서 그 지금까지 발, 그 이제 나왔던 어떤 이런 재정 정책, 이런 금융 정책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빅테크 업종에 대한 신경 같은 거를 좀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뭐 이제 소비재에 대한 그 포트폴리오는 조금씩 늘려가시거나 지금 가지고 계신 포트폴리오를 소비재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좀 유지하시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음.
네. 음. 네. 음. 음.
단지 좀 걱정되는 부분은 중국이 경기가 좀 안 좋고 락다운이 좀 길어져서 그거와 관련된 우리나라 기업의 실적이 좀 걱정이 좀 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 음. 네네네.
예, 뭐 오늘 저기 오후에 그 젤렌스키 대통령 화상으로 연설 많이 돌아다니면서 하시잖아요.
음. 네. 네네.
우리나라에서도 우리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오후에 국회에서 화상 연설한다고 그러는데 무슨 얘기 할지 앵커님 알고 계시겠죠?
음. 네네. 네, 어느 정도는 좀 가늠이 될 것 같은데, 네.
예. 네. 뭐 우리도 대한민국 같은 뭐 분단의 아픔 겪지 않게 해달라, 대한민국 같은 선진국이 좀 도와달라 그러는데 아주 난처한 요구 같은 것들을 하면 주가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지만 우리나라가 또 우크라이나보다는 러시아와 경제적으로 상당히 깊은 관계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될지 참, 예, 그렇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소비자 포트폴리오는 조금은 유지를 해주시고 이제 코로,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는 화장품 또 빅테크 관련 업종 좀 주목해 보시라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글로벌 증시 좀 전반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우리 국내 증시도 조금 전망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장 저희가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좀 상승 마감은 했습니다만, 네.
아, 상승 마감했지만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좀 빠졌죠.
네, 그렇습니다.
주간 단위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빠졌는데 이게 이 아무래도 외국인 수급 장세가 계속 지속되는 측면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 매도를 하는 측면이 있고 이제 정말 나홀로 장세죠.
음.
나홀로 지금 어, 개인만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번 주 들어서 변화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이거 그, 그 주간으로 봤을 때 계속 그 혼자 지금 개인이 매수하는 이런 모습이 바뀌지는 않을 것 같고, 어, 특히나 이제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팔 퍼센트였다가 삼십 퍼센트까지 내려가는데 외국인이 다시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당분간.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그 지수 전체로 봤을 때 반등하거나 그런 요인은 없고 오히려 그 테마별로 또 업종별로의 그 반등 요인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 같은데요.
음.
그 부분은 그 개별 그 종목별 그 호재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변동성이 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금주도 또한 그 지난주보다 그 약 그 뭐 뭐랄까 강보합 상태의 주간 흐름을 좀 보일 수는 있겠지만 크게 반등할 요인은 지금 당분간 없기 때문에 어 좀 조심하면서 시장 접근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개인 나홀로 매수 장세가 이번 주 계속 지속될 것이다라는 이런 전망 주셨는데요. 지수 반등보다는 테마별, 좀 업종별 반등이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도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개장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시청자분들께 당부 말씀 좀 드릴 게 있을까요?
당부 말씀드릴 거는 이제 부안해동하지 마시고 지금 이런 약세장을 극복할 만한 그런 이슈가 이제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네.
이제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나올 만한 악재는 다 나왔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급격하게 하락할 만한 건 없지만 그 지수를 묶는 그 이티에프나 아니면 업종별로 묶어 있는 이티에프 같은 좀 무겁지만 좀 안정적인 그런 업, 그 투자의 방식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업종별 이티에프 같은 좀 이렇게 안정적인 곳에 좀 투자를 해라라는 이런 당부 말씀 주셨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신 이민우 전문가님 감사드립니다.